2016 이색 사찰에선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그래, 아이고 잘하네.
입 떡 벌어지게 하는 소의 정체 궁금하시죠?
예, 너무 신기해. 처음 들어봤어요.
오늘부터는 나도 스님! 단기 출가에 나선 동자승들의 웃지 못할 삭발수계식 현장도 공개됩니다.
내 파마머리가.
파마머리가 없어져. 아유.
녹음으로 가득한 풍경 속에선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비법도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꼭꼭 씹어 드세요.
무슨 냄새가 나니?
무슨 맛 나요?
향이 좋다.
나니 그물.
볼거리는 물론 즐길거리로 꽉 찬 2016 이색사찰, 그 문을 활짝 열어볼까요? 와룡산 자락에 자리한 사천의 한 사찰. 부처님 오신 날 준비로 한창인 이곳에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데요. 그런데 이곳을 찾은 신도들 앞에 입 떡 벌어지게 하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오, 부처님 누워 계셔.
왜 누워 있어?
누워 계시는 여기는 누워 계시는 부처님이네.
누워 계셔서.
아니, 부처님이 누워 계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누워있는 부처님의 정체, 법당 안에 가득 채운 누워있는 불상이었는데요.
어떠세요? 저도 왜 누워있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스님한테 여쭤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찰을 지키는 불상, 길이 13m, 높이는 4m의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이렇게 만든 데는 이유가 다 있다고 합니다.
인도에서 동진, 중국을 거쳐서 한국, 우리 나라까지 오기까지는 많은 모습으로 부처님 모습이 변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부처님 도량에 오게 되면은 서 있는 모습, 입상, 또 앉아 있는 모습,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우리 백전사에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누워 있는 모습의 부처님으로 와불 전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부처님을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커다란 와불상 속으로 사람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봐. 진짜 엄청 멋있다.
어딘가요?
이거 조각해 놓은 거야.
네, 이곳은 바로 와불하는 신도들을 위한 법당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정말 신기하네요. 처음 봤어요.
말 그대로 진짜 나무를 깎아서 이렇게 부처님 몸속을 이렇게 하시다니 들어오니까 예, 아, 정말 너무 신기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사찰에 또 다른 명물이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한번 대봐라.
한번 대봐.
소가 목탁을 뜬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안 하네요.
언뜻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 이 소들이 목탁 없이도 목탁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글쎄요, 아직 별게 없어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사람도 기분이 좋아야 노래를 부르듣기 신혼비 인의 담은 듣고 가시고 인의 다지 않으면 못 듣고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때 딱 맞는 특효약, 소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주면 목탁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소리 한번 내봐라. 어? 아이고 그래. 아이고 잘하네. 어. 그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이쁘다.
와.
아이고 이놈 봐.
이게 뭡니까?
와, 정말 목탁 소리를 내네요. 신기해요.
그러게요.
이 남원인가 어디서 저 목탁 소리 난다는 소리를 갖다가 소리를 듣고 저희 주지 스님께서 직접 가셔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그 당시에 저 소들은 그 마을에서 천덕꾸러기였어요. 왜냐면은 밤에 소리를 크게 내니까 마을 사람들이 막 두드러 패고 이랬던 소예요. 그 소를 그렇게 알고 그것을 알고 우리 주지 스님께서 직접 구입해가지고 일로 데리고 왔습니다.
한 마을의 천덕꾸러기에서 이제는 사천의 우보살로 불리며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소들. 이곳을 찾는 신도들 역시 특별한 광경에 한참 동안이나 자리를 뜨지 못하는데요.
진짜 목탁 소리예요.
그렇게 돌아가가지고 제가 어릴 때부터 소도 키워보고 여러 번 먹어보니까 일해봤는데 목탁 치는 소리는 여기 와서 처음 듣습니다.
아우, 신기해. 너무 신기해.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 힘들진 않을까? 지가 저렇게 내준다고 우리한테.
이번엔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다는 사찰입니다. 그런데 조용해야 할 사찰이 이른 아침부터 아이들의 목소리로 소란스러운데요.
지금 머리 깎으러 가요.
머리를 깎으러 가야 한다는 아이들. 도착한 곳은 미용실이 아닌 이 사찰의 대광명전이었는데요. 단기 출가 프로그램에 참여한 동자승들이 드디어 머리 깎는 삭발 수계식을 치르기 때문이랍니다.
삭발 아이들이 무섭지 않을까요? 아, 대단합니다.
그래도 울지 않고 깨끗하게 잘해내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내 파마 머리가.
파마 머리가 없어져. 아유.
나중에 머리 길면 또 파마 할 거예요?
네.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유.
이제 유치원에 가면 안 되겠다.
왜 유치원에 가면 안 돼요?
이제 유치원에 머리 없어지면 유치원에 가면 안 돼.
우리 무명을 깎는 거죠. 우리 마음에 있는 무명을 깎아내는 의미. 예, 그래서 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
이때 한쪽에 마련된 공간에서는 아이들보다 더 긴장한 어머니들이 제대로 앉지도 못한 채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아, 뭔가 마음이 좀 <laughs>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실감은 안 나는데 이제 드디어 또 스님이 되는구나 싶으니까 <laughs> 만감이 교차하네요.
엄마하고 이제 아기가 떨어진다, 뭐 이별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더 큰 세계로 또 자기가 아닌 가장 영롱한 그 영혼을 갖고 있을 때 또 이제 다른 사람의 삶을 한번 살아본다 하는 그런 거. 그러니까 더 크게 보면 다 마음속에 마음에 있잖아요. 그런 느낌들이. 그래서 기쁜 눈물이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요. <laughs>
사찰 안은 곧 눈물바다가 됩니다.
저런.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내 머리 만져봐요.
왜 안 좋아요?
내 손님 내 머리 만져. 머리 안 자르니까.
하지만 곧 씩씩하게 울음을 그치고 가사와 장삼을 받아 입어보는데요. 진짜 스님이 되는 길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진 이 순간, 동자승들의 기분은 어떨까요?
이제 스님 돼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삭발 수계식을 마친 동자승들, 본격적으로 승려들의 일상을 하나둘 배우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일상은 점심 식사 시간. 속세에서 먹었던 소시지 반찬은 과감하게 잊고 반찬부터 먹는 방법까지 확 달라진 발우 공양에 도전합니다.
일단 사찰에서 그 승려 생활을 하게 되면 하루 세 끼가 발우 공양입니다. 그랬을 때 저희는 이제 고기라든가 생선, 오신채를 안 먹고 채식 위주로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우리 동자 스님들이 많이 불편해하고 어려워해요. 근데 이것도 이제 단기 출가 기간 21일로 잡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 동자 스님들한테는 하나의 수행 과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게 낯선 동자승들이지만 하루 종일 행사를 치르느라 잔뜩 배고팠던 탓일까요? 시장을 반찬 삼아 아무 불평 없이 발우 공양을 의젓하게 해냅니다.
아우, 귀엽네요.
깨끗하게 다 비웠네요, 그래도.
<laughs> 예.
아우, 기특합니다.
맛있어요?
네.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닭고기.
뭐 다 출가를 하면야 좋겠지만 안 되면 그중에서 뭐 한두 명이라도 우리 훌륭한 인재가 나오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 또 국가를 위하고 사회를 위해서 훌륭한 인재들이 들러 자라줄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저는.
향긋한 들꽃 내음으로 가득한 마지막 이색 사찰. 이곳에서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침 사찰 마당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나뭇잎을 뜯는데 한창이더라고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꼭꼭 씹어 드세요.
무슨 냄새가 나니?
무슨 맛 나요?
향이 좋다.
나니 그 무슨 아니다.
찔레 맛 나요, 찔레 맛.
우리 사찰 주변에 약용식물을 많이 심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약용식물을 따서 맛있는 차도 만들고 또 이렇게 밑반찬도 만들고 맛있는 게 해 먹으려고 따고 있어요.
이곳에서는 누구나 사찰 약선 음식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당에 심어진 나무부터 인근 밭에서 난 약용식물 모두가 사찰 약선 음식의 주재료가 됩니다.
그렇군요.
직접 재료를 수확해보면서 약초들도 하나씩 공부할 수 있으니 가족들 건강에 관심 많은 주부들 손 절로 바빠집니다.
지나가면서 늘 볼 때는 풀인 줄 알았는데요. 이게 음식에도 들어가고 약용으로도 쓰인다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방금 밭에서 딴 채소들 깨끗한 물에 씻어 손질에 나서 보는데요. 따뜻한 봄을 담은 채소들은 조리법에 따라 여러 가지 사찰 음식으로 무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짚신나물 가지고는 이제 그 수제비를 끓여놓으면 굉장히 시원한 맛을 내고요. 또 이제 된장국 같은 데도 활용을 하면 뭐 이렇게 그 조미료 없어도 시원한 맛이 나고, 이제 그 접골목나무 잎은 이렇게 그 데쳐서 무침을 해놓으면 나물로 아주 손색이 없이 맛이 있어요.
야, 약초로 수제비를 만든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믹서에 간 약초를 반죽에 섞어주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고운 색의 약초 수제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거죠.
병이 생기면 풀도 생겨난다고 해요. 그래서 자연 이렇게 야채들을 잘 활용해서 음식으로 먹으면 몸은 그냥 좋아질 수밖에 없죠.
와, 종류가 몇 가지인가요?
와,
푸짐해 보이는데요.
예.
네, 수제비부터 나물 보쌈까지 자연의 향으로 가득 찬 한상에 점점 배가 고파지는데요. 직접 딴 채소로 난생 처음 사찰 음식에 도전해본 주부들. 깔끔한 그 맛에 젓가락질 멈추지 못하고 사찰 음식의 매력에 푹 빠져봅니다.
약초를 이용해서 이렇게 맛있는 요리가 나올 줄 정말 몰랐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걸 잘 못 해 먹잖아요. 여기 와서 배워갖고 애들 수험생 애들한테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약선 요리 드시고 건강하세요.
사찰, 그동안 멀게만 느껴지셨다고요? 우리 주위를 조금만 둘러보면 다양한 볼거리와 알찬 프로그램으로 가득 찬 이색 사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중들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문턱을 낮춘 이색 사찰들. 이번 석가탄신일에는 그 문턱을 넘어 주위의 사찰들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